우주
민규의 대전 한화생명볼파크 좌석 소개 2편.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2층으로 바로 올라가 봤어요. 어센틱 유니폼을 살 수 있는 스파이더샵과 여러 아이템을 살 수 있는 레플리카 샵이 마주보고 있네요. 우주랑 저도 하나씩 장만했습니다.
이번엔 2층 내야 지정석으로 와봤어요. 그라운드와 1층이 모두 보여서 개방감이 좋네요. 2층 모든 구역엔 휠체어석이 완비돼 있어요.
여긴 3루에서 보는 2층 view인데 어?
말로만 듣던 몬스터홀? 미쳤다 진짜. 대박이다.
우주야 저기 봐. 어? 영구결번이야.
와,
우리 미래가 될 수도 있어.
여기는 3층 스카이박스.
와, 비닐도 안 뜯은 새 거네.
냉장고도 있는데?
와, 냉장고 4등급. 와, 이게 안 보이는 게 없네. 다 보이네 그냥.
야구장이 한눈에 다 들어온다.
와, 대박.
스카이박스 못지않는 4층 view로 마무리. 팬분들은 어떤 좌석이 가장 기대되시나요?